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선생님, 시정에 농업 많으신데 오늘 이렇게 방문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
예.
이거는 농업기술센터에서 어제 지원해 준 모종입니다. 한 구자당 10포기씩 예, 지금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럼 공짜로 주는 건가요?
예, 농업기술센터에서 지원해 주는 겁니다.
예.
이렇게 가져가시면 됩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대표님 새로운 모습.
<laughs> 아니,
농사일을 언제부터 해보셨나요?
태어나서부터 했지, 우리가. 우리가 제일, 잘할 수 있는 게 옛날엔 시골에는 농사밖에 없지.
거기는 무슨 농사 지으셨어요?
우리도 이런 감자도 심고, 야,
뭔가요?
애벌레, 여기 있잖아. 애벌레.
오,
이거 추워서 여기서 나왔네.
도시 애기는 저기 멀리 도망갔어.
왜 애벌레를 만질 줄 알아야 농사를 짓지. 이런 데 나오는 게 지렁이고 애벌레인데.
여기 와서.
불 봐.
장주십니다.
자, 잡아. 위에 살짝 잡아. 자, 여기다 심어. 예, 덮어. <laughs> 많이 덮어. 더. 꽉 눌러줘야지, 옆에. 넘어지지 말라고.
어떻게 얘는 더 어렵다.
그리고 옆에를 이렇게 눌러줘. 네, 주세요.
다 엄마 일 잘하는 사람 데려왔지? 어?
여기를 어떻게 분양을 받았지? 아니, 여기가 좋으네. 위치도 좋고.
그쵸?
예. 자, 여기다 흙.
옆에를 꽉 눌러줘야지. 더 붙이고. 자, 이제 눌러. 더.
끝인가 이제? 한 줄, 두 줄, 세 줄, 네 줄, 12줄 정도만 하면 된다.
사실 이게 텃밭이 재밌는 것 같아서 되게 중노동해요. 응? 이게 또 어디서 났어?
너 어디서 갖고 왔어? 거기 있었구나. 딱 두 개 부족했는데.
못 하시는 게 뭔가요?
<laughs> 노래, 춤. 저는 이제 뭐 다 한 것 같은데? 나 오늘 상추 심으러 왔는데? 콩. 아. 오이는 비닐 때 해야 되는데? 예, 저도 여기 상추 심으러 왔습니다.
재미있게 하십시오.
예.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여기 먼저 심으셨나봐요?
인사하리 사이사이.
씨를 뿌렸네. 이게
부추.
예. 뿌리 심어가지고.
사실은 저 부추가 옛날에는 그 뜰에 계속 있어도 비워 먹으면 또 나오고 또 나오고 이렇게 됐었는데.
예. 그랬잖아. 이게 다년생이에요.
예.
딴 데는 주차장도 그냥 펴펴 돼 있는데 거기 돌로 해놔가지고 넉살도 힘들고 그다음에 꼭 가기가 좀 되게 어렵게 돼 있어요. 그래서 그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
그러니까 그 부분은 누구든지 와서 이렇게 하는 코스하고
그러니까 네.
예, 그런 거 좀, 예, 그런 거 좀 해서 되게
철새나 이런 걸 보호해야 되는 코스를 그 A 코스, B 코스 나눠서.
시골 와서 농사 짓는 거 재미없다는 사람은 이래요. 가면 봐주는 사람도 없는데 꽃을 심어봐도 누가 봐주냐. 근데 사람이 많은 곳에서는 뭔가 하면 재미있거든.
시장이 고생이 많으신데 <laughs>
그러니까 나는 소통을 이렇게 많이 할 수 있도록 그런 공간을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.
그렇게.
경의선만 좀 어떻게 빨리 해도 사실 여기서 상당 부분 해결되는데 지금 당장 여기 있는 사람들이 좀 할 수 있는 것들은 좀 저기 좀 더 신경을 쓰셔가지고
그래서 경의선에서 경의중앙선이 급행열차를 저희가 이제 그 탄현역에 세워 정차를 해요 이제.
예, 그건
예, 그리고
네, 해요.
저희가 아는데
경의선은 증량을 하기로 해서 이제 360억을 들여서 하는데 지금 저희가 4량이 다니잖아요. 그래서 2량을 더 붙여서 6량으로 하는데 6량으로 하는 것보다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 차량을 늘려달라, 편수를 늘려달라 그래서
예,
그래, 그렇죠.
그걸 그 360억이라는 금액 속에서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.
예, 그게 예, 예, 하여튼 좀 신경 좀 많이 써주십시오.
알겠습니다. 그런 부분 더 신경 써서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, 네, 감사해요.
예, 예.
네, 안녕하십니까.
고양시장입니다. 뭐 심으셔요?
너 저기 뭐야 들깨도 심고요. 여러 가지 실험적으로.
아, 여러 가지 종류가 다 다르네.
예, 예. 그래서 어느 게 제일 잘 적응을 하고 잘 크는지 일부러 또 나오셨네요.
<laughs> 예. 예, 아니요, 저도 여기서 모종 심다가.
그러셔요?
예.
네. 네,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